끊임없는 혁신으로 소재 산업의 한계를 뛰어넘는 과학자가 있다. 에폭시 소재 개발의 혁신적 해법 제시로 새로운 진보의 역사를 맞이한다. 단단히 붙인 두 금속에게 온도를 올리면 팽창이 잘 안 되는 금속 쪽으로 휘어지며 온도를 내리면 다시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온다. 이런 bimetal의 특성을 이용하여 전기 포트에서 물의 온도가 일정 부분 올라갈 시 자동으로 전기 회로가 끊어지도록 되어 있다.
열팽창 계수라는 거는 어, 어떤 물질이 온도 변화에 따라서 길이나 부피 변화가 어느 정도 큰지를 그런 정량적으로 측정하는 파라미터입니다. 그래서 모든 물질은 열을 받으면 부피가 늘어나고 어, 그 온도가 내려 냉각이 되면 어, 부피가 줄어드는데, 온도에 따른 이런 팽창이나 수축의 어, 정도를 측정하는 것을 열팽창 계수라고 합니다.
차가운 유리컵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유리컵이 깨지는 것이나 뜨거운 여름날 기차 선로가 뒤틀어지는 현상은 열팽창에 기인하여 발생하는 현상들이다. 소재별 열팽창 계수 특성을 살펴보면 고분자 소재는 일반적으로 오십에서 이백 피피엠으로 온도 변화에 따른 열팽창이 매우 크고, 실리콘 같은 무기계 소재는 삼 피피엠 수준으로 매우 작고, 금속 소재는 십에서 삼십 피피엠 정도로 세라믹과 유기계 고분자 소재의 중간 정도 열팽창 특성을 보인다. 이 종 이상의 소재를 사용하여 부품을 제조하는 경우 소재의 열팽창 고유 특성으로 인하여 소재 간 씨티이 mismatch 현상이 필연적으로 발생하는데, 반도체 패키징 같은 분야에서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 반도체 패키징이란 실리콘 칩을 반도체 기판이나 피씨비에 연결하여 부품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로서 실리콘 칩, 금속 전극, 에폭시 수지와 같이 씨티이 차이가 큰 소재들이 동시에 사용된다. 따라서 반도체 공정 중에 발생하는 급격한 온도 변화에 의해 계면 크랙이 발생하거나 휨이 발생하는 등 신뢰성을 저해하는 문제점이 생기게 된다. 이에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전현애 박사팀은 반도체 패키징용 에폭시 소재의 큰 문제점 중의 하나인 높은 씨티이 특성을 개선하기 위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여 ultra low 씨티이 복합재 개발에 성공하였다.
기존의 저 씨티이 에폭시 개발 연구에서는 신규 에폭시 수지 개발보다는 무기물 함량 증대와 같은 에폭시 배합 기술 개발을 통하여 씨티이를 낮추려는 연구가 널리 진행되고 있었다. 그러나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새로운 신규 에폭시 수지 설계를 통한 ultra low 씨티이 복합체를 개발한 것이다.
키텍의 low 씨티이 에폭시 소재 기술의 가장 큰 특징은 어, 무기물 함량을 증대시키지 않고 무기물과의 화학결합을 할 수 있는 작용기를 가진 신규 에폭시 소재를 개발을 해서 ultra low 씨티이 특성을 달성하는 데 있습니다. 기존의 에폭시 소재 기술, 그러니까 low 씨티이 에폭시 소재 기술을 보면 어, 에폭시는 고정시켜 놓고 필러의 함량을 증대시켜서 그 씨티이를 낮추는 기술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부품이나 제품을 만들 때 아, 실리카 함량이 이제 높아지게 되면 점도가 올라가게 되고, 또 점도가 올라가게 되면 그러니까 부품 만들 때 부품에 void가 많이 생긴다든지, 이제 미세 부품 같은 경우는 그 홀을 제대로 채우지 못해서 그러니까 제품 불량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생기원 에폭시 같은 경우는 실리카 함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공정 문제를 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기원 에폭시의 또 다른 장점은 어, 삼백오십 도까지 열적 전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분자 소재 같은 경우는 유리전이 온도라는 열적 전이 온도를 지나면 이렇게 소프트해지기 때문에 제품으로서 부품으로서 이제 여러 가지 사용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의 이제 에폭시 소재, 에폭시 기판 같은 경우는 유리전이 온도가 백오십 도에서 이백 도 부근이라서 실제 반도체 패키징 온도인 이백육십 도에서 기판이 소프트하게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생기원 에폭시를 이용한 그런 소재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도까지 상온에서의 물성이, 그러니까 상온에서의 강도가 끝까지 유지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어, 생기원 에폭시는 자체 난연성을 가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실제 전자 제품이나 부품을 만들 때 난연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인계나 할로겐계 그런 화합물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같은 화합물들은 친환경 문제들을 어, 동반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기원 에폭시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체 난연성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난연제를 사용하지 않거나 사용하더라도 이제 극소량을 사용하기 때문에 친환경 문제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서는 다양한 응용 분야에 적용 가능하도록 비스페놀 A계, 바이페닐계, 나프탈렌계, 트라이페닐 메탄계 등 다양한 방향족 코어를 갖는 신규 에폭시를 합성했다. 본 에폭시 수지를 이용하여 제조된 유리섬유 복합체는 씨티이가 일 피피엠 수준까지 내려간 ultra-low 씨티이 에폭시 복합체가 된다. 유리섬유 복합체뿐만 아니라 실리카 입자가 팔십 퍼센트 충진된 필러 복합체는 삼에서 오 피피엠으로 매우 낮은 열팽창 특성과 유리 전이 온도가 이백오십 도씨 이상으로 우수한 내열 특성을 보여준다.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점점점 얇아지고 더 빨라지고 그리고 쓰리디 구조를 가게 됨에 따라서 어, 실리콘 칩과 동일한 수준의 씨티를 가진 이런 생균 에폭시가 거기에 적용이 된다고 하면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시장 선점과 차세대 기술 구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폭시가 사용되고 있는 페인트, 접착제, 어, 이런 구조물에도 생균 에폭시를 이용해서 어, 새로운 부품 설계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